반갑습니다. 네, 지금부터 출가감상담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올해 원기 백육 년 원불교학과 삼 학년으로 편입한 광주교당 출신 박범진입니다. 저는 팔 년 전 스무 살 때 원불교에 입교하게 되었습니다. 원불교에 처음, 원불교를 처음 알게 된 것은 고등학교 친구로부터입니다. 고등학교 일 학년 때부터 함께 노래방도 가고 함께 피씨방도 가고 그렇게 놀던 친구가 있었습니다. 그 친구가 어느 날 원불교에 대해 아냐며 저에게 물어봤습니다. 그 당시 교과서 한쪽에서 원불교를 봤던 기억이 있어서 어, 맞아, 교과서에서 봤던 것 같아 라고 대답을 하였더니 그 친구가 그러면 한번 원불교에 가보자면서 저를 데리고 왔습니다. 그렇게 저, 저는 원불교에서 첫 법회를 보게 되었습니다. 법회의 시작을 알리는 경종소리가 땡땡 하면서 제 마음을 울렸습니다. 그때 처음으로 제 내면을 바라봤던 것 같고 그때부터 그때 작게나마 자성을 깨우쳤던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저는 고등학교 삼 학년이 되었고 어, 수능을 핑계로 한두 번 나가던 교당을 쉽게 뒤로 할 수 있었습니다. 그렇게 처음 저를 원불교로 인도해준 친구는 어, 지금 원불교학과 삼 학년, 어쩌다 보니까 원불교학과 삼 학년에서 같이 공부하게 된 최혜명 교우입니다. 그렇게 수능을 보고 스무 살이 되어 대학 생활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그 당시 막 대학교에 진학해서 캠퍼스 로망에 아주 가득가득 차 있었습니다. 대인관계를 원만하게 맺고 싶었고 또 당연히 연애도 하고 싶었고 또 다양한 경험도 하고 싶었고 그러면서 동아리 활동도 하고 싶었습니다. 그러면서 저는 종교 활동에도 관심이 생겼습니다. 그래서 다시 교당에 나가니 어, 청년회 담당 교무님께서 한번 청년회 나와보라고 하였습니다. 그렇게 청년회 한두 번 나가게 되다가 제가 정말 원불교에 정착하게 된 것은 조선대학교 원불교 학생회인 조원회에 나가면서였습니다. 어, 조원회와 처음 인연이 된 것은 제가 대학, 대학교 전공 과제로 설문조사를 하면서였습니다. 어, 설문조사를 하려고 교당 교무님께 찾아갔습니다. 그랬더니 이제 교무님께서 설문조사를 도와주시겠다면서 저를 조원회에 데리고 왔습니다. 그렇게 우연히 조원회에 나가게 되, 되었습니다. 조원회 법회에 나가니까 이제 또래 친구들도 많고 또 자상한 선배님들도 있었, 있었습니다. 그렇게 법회에 한두 번 나가다, 나가면서 이제 마음 공부를 하고 또 정기 훈련을 나게 되면서 차차 교리와 교법을 알게 되면서 어, 저는 원불교에 조금씩 빠져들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제가 출가를 결심하게 된 것은 원불교 대학생연합회 활동을 하면서였습니다.
어, 원불교의, 원불교 교리와 교법에 푹 빠지고 이 공부를 통해서 대인관계를 맺어가는 것이 즐거웠던 저는 원기 백사 년 제사십일 대 원불교 대학생연합회 회장이 됩니다. 그때까지만 해도 어, 수많은 이제 출가 권유를 받았지만 제 머릿속에는 아, 출가에 대한 생각은 일절도 없었습니다. 그러다 차차 출가에 대한 생각이 든 것은 이제 원기 백사 년 제사십, 아, 원, 원기 백사 년, 원기 백사 년 여름 대학 선방을 나면서였습니다. 그 당시 입, 참여했던 입선인들만 약 구십여 명, 또 오셨던 교무님들만 약 십여 명, 그리고 정, 전산 종법사님과 함께 또 농타원 교령님과 함께 대학 선방을 나게 되었습니다. 사실 너무 힘들었습니다. 그때 어, 저희 원대원 임원들은 고작 일곱 명밖에 되지 않는데 어, 약 백여 명 정도 되는 사람들과 함께 대학 선방을 진행하려고 하니까 아무리 쉬엄쉬엄 하려고 해도 이리 치이고 저리 치이고 지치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하지만 마지막 해제식 때 정말 즐거워하고 정말 행복해하는 어, 입선인들을 보고 매우 행복한 마음과 매우 뿌듯한 마음이 들었습니다. 또 정기훈련을 통해 공부했던 내용을 이제 상시에 나가서 정말 삶이 변화, 변화되는 교우님들을 보고 많은 감동을 받았었습니다. 그러면서 저는 정말 공도사업이 무엇인지 또 자리이타가 무엇인지 알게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차차 마음이 생겨나다가 또 지도교무님의 이제 고민을 통해 좀 더 마음이 굳어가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출가를 한다는 것이 현실적인 문제를 고민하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돈이면 돈, 일과라면 일과, 또 부모님, 또 결혼에 대한 문제, 고민을 해결해야 했습니다. 새벽 다섯 시에 일어나서 일과를 시작해야 된다는 거, 또 실질적으로는 그것보다 더 일찍 일어나야 하기도 하고, 또 돈은 혼자서도 전전긍긍하면서도 살아갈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현재 부모님들은 아직 비교도이십니다. 그리고 또 제가 장남이기 때문에 부모님들이 가장 먼저 물어보시는 것은 결혼은 할 수 있는지, 또 돈을 얼마나 벌며 또 용돈은 줄 수 있는지에 대해서 물어보셨습니다. 어, 이런 것들을 고민하면서 정말 이 수많은 물질적인 것들의 근본은 우리의 마음이고 정신의 세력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저에게는 두 가지 꿈이 있었습니다. 어, 하나는 돈 많은 사업가가 돼서 체계적인 자선 사업을 하는 것입니다. 또 두 번째 꿈은 제가 정말 수승한 사람이 되어서 저를 통해서 다른 사람들을 행복하게 해주고 또 고민을 해결해 주는 것이었습니다. 이 두 꿈들이 꼭 성불 제중과 재생의세와 닮아있다는 생각 들지 않습니까? 네. 어, 이 제가 어, 꿈꿔왔던 것들의 이제 근본적인 것들을 생각해 봤을 때 어, 저를 통해서 다른 사람들을 행복하게 해주고 싶었고 또 저를 통해서 행복한 세상을 만들고 싶었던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 그 물질의 근본이 되는 정신과 마음을 공부하면서 이 성불제중에 제 꿈을, 제 서원을 이루기 위해 살아가는 지금 매우 즐겁고 행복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어, 이제 서원간 생활을 시작한 지 얼마 안 됐는데 아침에 일어날 때면 어, 싫은 마음도 나고 또 간사한 마음도 생깁니다. 하지만 제 마음과 또 제 서원을 반주하면서 하루하루를 시작하고 있습니다. 어, 마지막으로 이 자리에 있도록 해준 선대 스승님들과 또 수많은 인연들에게 감사의 마음 전하고 또 성불제중의 서원으로 함께 이 길을 걸어가는 도반님들께 어, 감사한 마음 전하겠습니다. 또 저를 무자력했던 저를 길러주시고 생육하여 주신 부모님께 한량없는 감사를 드리고 쉬려던 법륜을 다시 굴려주시고 인도를 주체 삼아 이 법을 펴주신 대종사님께 심심한 감사의 말씀 전하며 이상으로 출가감상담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